자, 반갑습니다. 국어입니다. 국어. 오늘 할 것은 여기는요. 아이, 뭐 이래 이거. <laughs> 자, 국어 좀 얇은가요? 그러면 여기는 글쓴이의 5단원이고요. 글쓴이의 주장 이렇게 써 있어요. 글쓴이의 주장. 선생님이 이게 필기감이 너무 안 좋아. 아, 됐다. 글쓴이의 주장이고, 그리고 오늘 할 페이지는 152페이지부터요. 몇 쪽까지냐면 <clears throat> 157쪽까지입니다. 157쪽까지고, 아, 이게 좀 기네요, 그죠? 최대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요. 이야기 하나 들려줄 건데, 제목은 이거 살짝 여기다가 백지를 이렇게 해놓고 <laughs> 제목은 배 이야기예요. 배 이야기. 배 이야기. 배는 이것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선생님 배도 있고요. <laughs> 그쵸? 옛날 어느 단오날 있었던 일입니다. 단오는 4월에 있어요. 여러 뭐 막 씨름하고 그런 날이거든요. 여러 마을에 소문난 장사가 씨름에서 장사 그 뭐야 그 씨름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나이 어린 청년에게 지고 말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청년을 칭찬하여 주고 말았습니다. 청년, 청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장사는 씨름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기 위하여 나루터로 왔습니다. 나루터는 이제 강가예요. 강가. 강가에 이제 배 있고 이런 데가 나루터거든요. 나루터의 배는 청년의 배였어요. 청년의 배였는데 배에 올라탄 장사는, 장사라는 사람이 여기 올라탄 거야. 배. 배에 올라탔어요. 이봐, 내가 자네 배 위에 올라탔으니 내가 이긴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 뭐라고? 얘한테 얘기한 거지. 라고 말하였어. 이 말을 들은 청년은 말없이 노만 저었어요. 아, 얘도 이렇게 여기 같이 타고 있었어요. 얘는 이제 노를 저었나 봐. 노를 저었어요. 배가 강을 건너 땅에 닿았습니다. 장사가 배에서 내리려고 하는 순간 청년은 장사를 불렀어요. 이제 어떻게 되냐면 강이 이렇게 있었는데 배가 이제 이쪽으로 도착을 한 거죠. 도착을 해서 이제 장사가 내렸어요. 여기에 이제 청년이 타고 있었죠. 불렀어요. 야! 불렀어요. 그럼 뭐라고 불렀냐면 아들아! 이렇게 불렀어요. 아들아! 그래서 뭐? 화가 났어. 뭐?
이렇게 화가 났어. 장사가 화를 내며 돌아보자 청년은 아저씨는 내 뱃속에서 나왔으니까 내 아들이잖아요 하고 말했어요. 장사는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걸 배웠냐면은 동형어랑 다의어를 배웠어요. 동형어, 다의어. 그러니까 발음 똑같고 글씨 똑같이 쓰는데 다른 뜻 나는 말들이잖아요. 여기서 말한 배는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그 배 위에 탔으니 라고 물어봤어. 맨 처음에 내가 자네 배 위에 탔으니 내가 이긴 거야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배에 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 배에서 내릴 때는 아저씨가 내 배에서 나왔으니까 아들이 맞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약간 언어 유희죠. 언어 유희. 말 가지고 장난친 거예요. 언어 유희. 그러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면 쉽게 말하면 헛소리죠. 헛소리. <laughs> 헛소리예요. 헛소리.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볼게요. 어린이 보행 안전입니다. 좀 줄일게요. 자동차가 많아지면서 교통사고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신문기사나 방송으로 교통사고를 자주 접할 수 있어요. 사고. 그 중에서도 어린이 교통사고는 가벼운 사고로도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린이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유형을 보면 보행 중에, 보행 뭐예요? 걸어다니는 거죠. 보행 중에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어린이의 생명을 지키려면 보행 중인 어린이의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쵸? 아, 이거 그냥 얘기해드리면 아까 잠깐 선생님이 말을 멈췄는데 밖에서 노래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어떤 노래소리가 들렸냐면은 교감선생님께서 <laughs> 지나가셨는데 동요를 틀고 지나가셨어요. 우리 교감선생님이 동요를 좋아하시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어린이 교통사고 시 생태별 현황에 보면은 이제 뭐 보행자일 때, 아, 그렇구나. 아이고, 사망자인 경우에 보행자인 경우에 훨씬 많죠. 어린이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보행자인 경우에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보행 중 사망자가 64.7%, 그러니까 100명 중에 64명 정도는 보행 중에 사망을 한다는 얘기죠. 가슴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운전자에게 어린이 보행 안전교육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뭐 다닐 때 손을 들거나 뭐 초록불에 꼭 건너거나 뭐 부모님하고 같이 건너거나 이런 것들이죠. 전체 교통사고 가운데에서 보행 중에 발생한 사고의 나이대별 분포를 살펴보면 초등학생이 다른 나이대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는 걸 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른들은 길 걷다가 죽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는 초등학생들이 바깥 활동이 잦은 데다, 그러니까 애들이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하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위험 상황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대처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길이 이렇게 있는데 그냥 툭 튀어나온다는 얘기죠, 아이들이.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그러므로 운전자에게 어린이 보행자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교육을 실시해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운전자도 이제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아이들뿐만 아니고. 어린이를 고려한 보행 안전시설도 필요합니다. 안전시설도 필요한데 학교 앞길에는 과속 차량을 단속하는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 학교 앞에는 스쿨존이라 그래서 그 30km/h로 이상 달리면 안 되죠. 그리고 학교 근처에 어린이 보호구역을 반경, 지금이 반지름 300m인가 봐요. 더 넓게 하여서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어린이가 많이 다니는 길에는 과속방지 턱, 이거 뭔지 알죠? 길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운전하다 보면 덜컹덜컹 하잖아요. 차량 속도를 낮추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와 같은 안전시설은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어린이 스스로도 보행 중 교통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도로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비극, 슬픈 일이죠. 교통 법규를 무시하고 조금 빨리 가려다가 발생합니다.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도로에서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가자는 얘기죠. 보행 신호는 초록색으로 바뀌지도 않았는데 보행자가 무리하게 길을 건너면 사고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죠? 가지는. 그리고 신호가 바뀌자마자 좌우를 살피지 않고 출발하다가 사고를 당하기도 하죠. 왜냐면 이제 일부 나쁜 운전자들이 우리는 초록색인데 막 오기도 하죠. 그리고 신호가 바뀐 뒤에도 신호 위반을 하는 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도로에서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교통법규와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는 일에 모두 힘써야 합니다. 어린이 보행 안전은 남에게 미룰 수도 없고 남이 대신해 줄 수도 없어요. 우리 모두 노력해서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은 글이에요. 그죠? 어린이 보행 안전을 읽고 질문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묻고 대답해 봅시다. 이건 뭐냐면 그런 거죠. 그래서 답을 알 수 있는 질문을 만드는 거예요. 이 글을 보고는 알 수, 예를 들어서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할까? 뭐 이런 이런 일을 해야 한다. 뭐 운전자 교육도 하고 보행자 교육도 하고 이런 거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써도 되는데 선생님이 굳이 써드리면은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알 수 있는 일은 뭐 선생님 같은 경우, 선생님은 타이프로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뭐 어린이를 고려한 보행 안전시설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뭐 이런 거 할 수 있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어요? 뭐 과속방지턱이나 뭐 어린이의 보행 안전구역 뭐 이런 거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어린이가 지켜야 하는 안전수칙은 뭐가 있나요? 어떤 게 있어요? 뭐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위에서 보면 뭐 여기 나왔죠. 무리하게 신호가 바뀌자마자 뛰면 안 되고, 그리고 시간적 여유를 가져야 되고, 시간적 여유를 가져야 되고, 신호가 바뀐 뒤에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자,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죠. 그렇죠? 이런 것들 다 알 수 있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질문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보행 중 교통사고 이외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교통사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글에서 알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글을 읽고 한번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뭐가 있을까요? 뭐 집에서 뭐 전기 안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킬 수 있는 거겠죠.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어떤 거 해볼 거냐면 어린이와 관련한 교통법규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죠. 뭐 요즘에 뭐 민식이법이다 말이 많은데 뭐 그런 법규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뭐 그래서 제시한 것 외에 어린이가 스스로 지켜야 하는 뭐 안전수칙엔 무엇이 있는가? 안전수칙에는 무엇이 있나요? 뭐 선생님 막 그런 거 봤는데 TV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투명한 우산 쓰기, 뭐 옷은 밝은 색을 입기, 뭐 이런 것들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행 안전에서 나온 동형어나 다의어를 찾아봅시다 라고 했는데 어떤 거냐면 선생님이 아까 표시를 한번 해놨는데, 표시를 해놨었는데 여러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 색 좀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아니 무슨 색으로 할까? 뭐 이런 색으로. 자, 사고란 말이 있어요. 사고. 사고란 말은 어떤 말이냐? 여기 있자. 여기 나온 것처럼 교통사고에 사고가 있는데 또 어떤 게 있냐면 그 역사책을 보관해 놓는 창고를 또 사고라고 해요. <laughs> 너무 옛날 사람인가? 너희들 다 국사 배우면 배워 이거. 그리고 또 어떤 거 있냐면 선생님이 일어나다, 일어나다. 이거 일어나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거는 교통사고가 발생하다 이런 뜻인데 이거 말고 자다가 일어나다 이런 것도 쓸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말이죠. 그리고 선생님 여기 턱 표시해놨는데 턱은 우리가 이거 안전바치 턱 할 때 턱이잖아. 그것도 되고 얼굴에 이 턱이죠. 이 턱. 이 턱도 턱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약간 문턱 이런 말도 쓰지 않아요? 문턱? 여기 이런데 문턱이라고 쓰지 않나? 이런 말? 그런 말도 썼던 것 같은데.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가지다. 이거는 가지다라고 하는 것은 뭐 마음을 가지다란 말도 되지만 물건을 소유하다 이런 말도 되고, 그죠? 그리고 또 선생님이 생각한 것 중에 우리. 이거 우리는 영어에서 we 있잖아요. 나와 너 이런 거 이것도 있는데 이거 말고 그 꿀꿀이 가둬놓는데 우리 있잖아. 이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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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막 꿀꿀꿀꿀 꿀꿀꿀꿀 이런 이 우리 이거 우리도 이것도 우리지, 그치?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선생님이 한번 써보면 여러분이 생각할 것도 한번 써보시면 돼요. 선생님은 아까 뭐 사고 했죠. 사고. 그리고 또 일어나다. 그리고 또 뭐 턱, 가지다, 우리 뭐 이런 것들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찾은 낱말로 보기와 같이 생각 그물을 만들어 보세요. 낱말 그물을 만들어. 일어나다라는 말을 가지고 어떤 말을 썼냐면 일어나다라는 말 가지고 뭐 아침에 일어나다, 자리에서 일어나다, 먼지가 일어나다 이런 말을 썼네요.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뭘로 할 거냐면 선생님은 간단한 거 해볼게요. 간단한 거. 자, 쓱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 <clears throat> 우리로 해볼게요. 우리. 우리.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면 좀 안 예쁜데? 오, 뭐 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 안에다가 우리 있잖아요. 그 뭐 우리는 짐승을 가두어 기르는 곳이죠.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나와 너 있잖아. 나와 너를 포함한 여러 사람. 여사 뭐야, 여사. 여사친도 아니고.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여러 사람.
이 위죠, 위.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라고 하죠. 낱말 뜻을 정확하게 알려면 국어사전을 찾아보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옛날에는 선생님 때는 막 두꺼운 책 이런 거 들고 다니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럴 필요는 없고 요즘엔 어때요? 요즘에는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 사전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어린이 보행 안전에서 나온 낱말을 보면은 일어나다란 말이 있는데 쓰인 문장은 우리 모두 노력해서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자. 뭐 이런 건데 사전에서 찾은 뜻은 누웠다가 앉거나 앉았다가 서다 이런 말로 쓰이고 또 잠에서 깨어나다, 어떤 일이 생기다 뭐 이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사전에서 찾은 뜻 가운데 문장에서 어울리는 거 여기 일어나다 이거 어떤 이걸까요? 당연히 이거겠죠. 이거 2번이겠죠. 2번 어떤 일이 생기다. 그쵸? 어떤 일이 생기다. 얘가 제일 잘 어울리겠죠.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낱말의 뜻을 파악하는 방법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뭐 문장에서 일어나다란 대신 어떤 낱말을 쓸 수 있는지 생각해 봤어. 여기는 뭐 친구는 뭐 이런 말 쓸 수 있겠지. 뭐 너 내 생각도 그래. 뭐 이거 말고 <laughs> 내 생각도 그래 이거 말고 국어 사전에서 어울리는 뜻을 찾아 확인할 수 있어. 뭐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사전에서 볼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죠? 좋습니다. 넘어가고. 근데 선생님 항상 오야 장난 아니야. 이 사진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이 친구들 교과서 사진 찍을 때 되게 어색하지 않았을까? 약간 선생님 그런 생각 드는데. 동영어나 다이어 카드 게임. 아이 카드 게임 여러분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여러분들이 동영어나 다이어를 한번 찾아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건데, 선생님이 예를 들어줄게요. 예를 들어줄게요. 이거 여러분 과제예요. 이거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생각한 건 뭐냐면, 선생님은 먹다예요. 먹다. 먹다고 어떤 문장을 해줄 거냐면, 뭐랄까? 자, 새우깡을 많이, 아니야, 배가 터질 때까지 먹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가 다시 먹었다.
헛소리죠, 헛소리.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장이에요? 뭐 이거 여기 보면 이제 먹지, 먹었다가, <laughs> 먹었다 이렇게 썼죠. 이거는 그냥 eat이에요. Eat, 이거. 그죠, 그죠. 영어로 이렇게 음식을 먹다인데 얘는 뭐예요? 마음을 먹다. 약간 뭐랄까 결심하다. 약간 이런 뜻이고 얘도 똑같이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선생님이 한 거 말고 다른 걸로 이거 한번 해보세요. 다른 걸로. 과제라고 할 만한 것은 뭐가 있을까요? 과제라고 할 만한 것은 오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 이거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거 이렇게 두 가지는 과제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이죠? 오늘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안 한 친구는 구독.